遺跡の奥で大きなエネルギーが観測されました。正体不明の装置が出現したみたいなんです。
アトラスが出現したら装置も現れた？ねえ、アトラスが人の作った兵器だとしたら止める方法もあるはずじゃない？
その装置で制御できるんじゃないかってことか。
そう。
道は2つだ。機械でアトラスを制御できるって考えにかけるか、自分の力を信じて腕ずくでアトラスを止めるか。選んだ後で後悔するなよ。
라이브 트리거. 아틀라스를 힘으로 제압할 것인가, 장치로 제어할 것인가. 이 갈림길에서 어떻게 대답할까? 모그리의 의견은?
そうだ、モーグリはどっちがいいと思う？
モグはやっぱりノエルよりセラが好きクポ。
はっきり言うなよ。ちょっと傷ついたぞ。
상처받는다고. 이거는 그럼 제어를 하라는 건가? 둘 중에 하나로 가면 된대요. 아틀라스를 제어할 수 있을지도. 장치를 찾아내야 되나?
宝探しですか？気をつけてくださいよ。遺跡の奥の発掘坑道で死骸が目撃されてるんです。死骸なんてもう何年も出てないはずなんですよ。異常な事態が起きてるとしか思えない。誰かが倒してくれれば安心なんだけど。賢明な判断です。
아니요. 안 해. 나중에 다시 올 수 있을 거예요. 그때 하자. 기살의 야채. 그냥 받아놓을까요? 이거 이제 받아놓고 못 깰 것 같은데? 그냥 막 진행하다가.
今のうち。力を合わせて。やったんだ。怪我はないよね。
이거 언제 얻었어? 자, 저 앞에 그냥 잡아버리는 거고, 얘가 말했으니까 한번 장치를 얻으러 가봅시다. 이것도 일단 받아는 놓자.
死骸を見た人がいます。あなたたちがやるつもりですか？
시해.
軍人さんに任せた方がいいのでは。この辺りにいるはずのない怪物です。パラドックスが関係してるとすると、どんなやつかわかりません。くれぐれもご注意ください。
알았어. 발굴 갱도에 나타난 시해를 쓰러뜨리자.
오! 걸렸다. 저런 거는 근데 퀘스트라 별로 어렵지 않은 걸 거예요. 그냥 fragment 모으는 거라서.
攻めるよ。
그렘린? 얘도 왠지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렘린? 저런 작은 애들 계속 나와요. 나의 동료가 되어줘. 그렘린.
怪我はないよね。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아, 진짜 작은 애들만 된다. 그렘린 보면 블리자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 길이 없네. 열려있는 줄 알았어. 이거 파판 10-2편에 나온 그거랑 약간 비슷해요. 잡는 거. 동료 되는 것도 비슷하고 잡는 것 자체는 좀 다른데 동료로 잡아서, 아니 이제 몬스터를 잡아서 동료로 만들어서 같이 싸우는 거, 이런 거는 약간 비슷한 면이 있죠.
そんなもんか。
오! 죽었어. 오, 살았다. <laughs> 기적같이 살았다. 살았다고. 아, 근데 저게 문제가 뭐냐면은 나중에 되게 고민돼요. 누굴 어떻게 키워야 되나 이런 것들.
勝負。
고양이 펀치! 진짜 조금 다는데? 저거 뭐야?
さよなら。
나중에 가서 잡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さあ、行こっか。
거대 몬스터들, 큰 놈들, 특히 저런 애들, 아틀라스 같이 싸우는 거죠. 그리고 10-2편에서는 거대 몬스터 잡으면은 3명이 한꺼번에 못 나오고 가장 큰 놈은 1명, 요렇게만 나올 수 있었어요. 중간 몬스터는 중간에 하나, 그리고 작은 애 하나, 요렇게 2명만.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건 어차피 세라랑 노엘이 무조건 나와야 되는 것 같아서 거대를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あれ、もう終わりか？
얘 또 있네.
ちょっこりーん。巨人退治の準備はちょこ。
아, 얘 되게 자주 나온다. 여기저기서 막 나오네. 하지만 살 건 없습니다. 어이, 블러드 포션. 아, 이걸로 사면은 회복이 되는구나. 블러드 데미지로 감소한 최대 HP 회복. 블러드 포션. 근데 좀 비쌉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초반이라. 안 사요.
はいはい、どうも。頼りにしてるからね。
안 사요. 근데 같은 시리즈라 똑같은 애들 나오는 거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시리즈 대대로 나오는 애들도 워낙 많으니까 파판은. 13편에 몰볼이 안 나와서 약간 충격적이었지만,
ボボボボー。
근데 몬스터 디자인이 완전 똑같죠. 근데 그래픽도 어차피 똑같아서. 뭐야 이거? 뭐야, 뭐라고 뜬 거야 방금? 시해다. 얘 잡아달라 그랬구나 참. 가스트. 야, 오랜만이다. 얘를 잡아달라고 했어요. 연속 마법. 저걸 지금 쓰면 안 된다? <laughs> 우와, 뭐야. 회복, 회복. 오, 왜 이렇게 많이 달아.
いいタイミング。
우와, 어려운데? 리더 체인지 아니야? 야, 이번에는 포션 쓰면 애들 다 차는 게 아니네요. 다 차지 않는다. 너 속성 뭐냐? Fire? 좀 세다. 그래도 퀘스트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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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힘들었다. 좀 세네? 별 하나예요. 자, 이거 바로 깨진다.
お願い。
クポ。
별의 펜던트? Auto clean 뭐야? Fragment 새로 얻었죠? 방금 깨가지고. 몬스터 종자 어딨어? 시해, 가스트의 파편, 백마열전. 가스트를 비롯한 시해는 팔시가 인간을 이용해 창조한 괴물이다. 르시가 된 인간은 부여된 사명을 다하지 못하면 시해로 변한다. 과거에 팔시와 관련된 사건이 일어난 장소에서 시해가 많이 목격된다. 팔시는 가끔 저항할 힘이 없는 인간을 대량으로 시해로 바꾸기도 한다. 이는 인간으로서의 자유의지를 박탈해 강제로 적과 싸우게 하기 위한 팔시의 긴급 방어 반응이라고 일컬어진다. 아, 별의 펜던트? 뭐지? 액세서리. 맹독 내성 66%입니다. 와, 이거 초반에 나오는 건데 66%나 돼요. 이거 잘하면 리본 이런 거는 100% 나올 수도 있겠는데? 초장부터 66% 때려버렸어요.
ねえノエル、アトラスが使われるような戦争が未来で起きるの？
そうだな。うん、今度は思い出せる。
思い出せるって？
記憶怪しくてさ、忘れるわけない大事なことをなぜか思い出せないってのがたまにあるんだ。でも大丈夫。戦争の話は覚えてる。俺が生まれる何百年も前に大きな争いがあって、コクーンが落ちたんだ。
코쿤의 기둥은 어떻게 됐지?
コクーンの柱はどうなるの？お姉ちゃんやバニラたちは？
柱は崩れたって聞いてる。俺の時代にはそのかけらが死の砂って呼ばれてた。
未来を変えて止められるかな？
絶対とは言えない。でもそのためにここにいるんだって信じよう。
오, 자주 나와. 아픈데? 아, 근데 몬스터 애들이 너무 약해요. 너무 많이 달어. 얘네라도 좀 얻을 수 있으면은 단단해서 좋을 텐데 말이에요. 저기 아이템 있었네? 안돼. 이거 캐트시부터. 캐트시부터. 우와. 안돼. 시베레크, 널 잃을 순 없어. 죽었다. 죽었어. 어쩔 수 없죠 뭐. 오이, 트랙터 세던데? 아이템 쓰자.
きついな。
우와, 너무 아픈 거 아니야?
巻き返すよ。
크리스터리움을 한번 만져야겠어요. 애들이 너무 세. 오, 애들 왜 이렇게 세지? 자, 세라 좀 더 배웁시다. 이거 제모 쪽 몇 개 배우고 디셸 이런 거 배워줘야죠. 오, 블러드도 배울 수 있네. 바이오. 이런. 자, 이 녀석도 인핸서, 프로테스 이런 게 필요해요. 프로테스하고 쉘 이런 거라도 걸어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보스전 전에 좀 익혀놔야 돼요. 다른 애도 좀 키울까? 특히 얘 캐트시. 근데 이거를 사용해야 돼가지고 그레이드가 뭐야? 아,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다. 모든 status, 마법 공격력. 마법 공격력이 무조건 좋지 않나? 이걸로? 아, 이게 좋네요. 만능이 다 오르네. 이거 왜 있어 그럼 마법의 물방울은? 난 이거 하면은 능력치가 한참 많이 오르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보다. 1, 1. 이거 쓰면 2 오르네? 아, 이게 좋긴 좋나 보다. 2 오르는 게 좋구나 얘는.
1, 1에다가 더하기 2가 오르죠. KRA까지 갈 수 있을까요? 레벨 21 되면 KRA인데? 너무 멀다. 일단 요렇게까지 하고, 내추럴 큐티가 있으면 뭐 좋은 거야? 내추럴 큐티? 얘는 블리자드 있고, 파이어? 연속 마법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애들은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캐트시는 괜찮은데 캐트시 진짜 끝까지 갑니다. 오렌지색 뉴스보이 캡. 와, 이거 하나 깼는데 오래 걸린다. 오! 지금이야! 잘했어. 이쪽 앞으로 가면은, 아, 여기 돌아오는 거구나. 저 녀석 동료를 얻고 싶습니다. 어디 있어? 피해. 캐트시부터. 얘부터 없애야 돼요.
任せてよかった。
怪我はないよね。
뭐야? 얘도 되는 거야? 호플리테? 얘도 얻었어요. 뭐야? 얘 되네? 살짝 큰 애도 되네요. 호플리테 조숙한 애, 물리내성 높음. Attacker 괜찮죠? 능력치가 다른 애들보다 압도적인데? 얘 넥톤 빼고 넣을게요. 넥톤 빼고 넣고 호플리테 좋아. Blaster, attacker, attacker, Furious. 이러면은 나쁘지 않은데? 요거를 여기다가 넣죠.
あったぞ、あの機械だ。
이겁니다. 손이 나타났어. 큰일 났다. 잘못 선택했나?